우리 몸에 좋은 한방처방. 일. 눈이 침침하면 결명자 차를 드세요. 이. 위장 비장 기능이 약할 때 밤을 드세요. 삼. 계속 토할 때는 마오징어 달인 물을 마셔요. 사. 피로할 때 인삼 대신 잔대를 드셔보세요. 오. 고혈압이 걱정일 때 뽕나무차를 마시세요. 육. 기억력 증진에 오미자가 좋습니다. 칠. 스트레스 해소에는 토란줄기가 그만입니다. 팔. 포도는 껍질까지 잡수세요. 구. 성인병 예방에 해바라기씨가 그만입니다. 십. 신장이 약한 분은 달팽이를 달여서 마시세요. 십일. 콜레스테롤이 걱정되는 분 녹차 요구르트를 드세요. 십이. 마음이 불안하고 장이 나쁠 때 사과파이를 드세요. 십삼. 무꿀즙은 감기 특효약이랍니다. 십사. 몸의 각종 신진대사를 돕는 다시마를 많이 드세요. 십오. 천식에 비파차만한 게 없습니다. 십육. 숙취엔 감식초를 드세요. 십칠. 동맥경화 예방엔 귤이 좋습니다. 십팔. 잇몸이 약할 땐 숙지황을 드세요. 십구. 목이 뻣뻣할 땐 모과를 이용해보세요. 이십. 뱃속이 좋지 않은 분은 도토리묵을 드세요. 이십일. 흥분성 신경쇠약에 연꽃씨가 잘 듣습니다. 이십이. 간이 약할 때 모시조개도 좋습니다. 이십삼. 식초를 먹으면 좋습니다. 이십사. 여드름이 많이 나면 삼백초차를 드셔보세요. 이십오. 두통에는 들국화차를 마시세요. 이십육. 꿈 많고 잠을 이루지 못할 때 차좁쌀을 달여 드세요. 이십칠. 요로결석을 풀어주는 데는 조기가 좋답니다. 이십팔. 위 십이지장 궤양에는 율무차도 좋아요. 이십구. 술 마신 다음 날은 부추를 드세요. 삼십. 기관지에는 영지가 좋습니다. 삼십일. 가래가 끓으면 살구씨 기름을 드세요. 삼십이. 여름철 감기 인삼 오미자차를 드세요. 삼십삼. 당뇨병에 식초를 권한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삼십사. 당뇨병엔 두릅나물이 좋습니다. 삼십오. 당뇨병엔 가시오가피를 드세요. 삼십육. 오딱이 암에 좋다는 거 아세요? 삼십칠. 관절염엔 솔잎을 이용해보세요. 삼십팔. 치질엔 모란꽃 끓인 물로 좌욕하세요. 삼십구. 간경화엔 매실조청이 그만입니다. 사십. 위궤양엔 감초를 달여 드세요. 사십일. 양파는 동맥경화나 고혈압에도 좋습니다. 사십이. 소갈증엔 다래가 좋습니다. 사십삼. 초기 위궤양엔 연뿌리 경단이 좋습니다. 사십사. 오십견일 때는 엄나무 껍질을 끓여 차처럼 드세요. 사십오. 요통에는 부추술과 술 목욕이 효과 있어요. 사십육. 신경불안증에는 멸치와 백합 달인 물이 좋아요. 사십칠. 어지럼증이 심할 땐 오리고기가 좋습니다. 사십팔. 추울 땐 쑥이 좋으니 자주 드세요. 사십구. 신경피로 전신건태에 얼룩조리대를 써보세요. 오십. 고혈압에는 무즙 감즙이 좋습니다. 오십일. 장마철 피부병에는 녹두가 최고죠. 오십이. 기침이 심하면 머위꽃대를 달여 드세요.
오십삼. 간 기능 이상에는 동물의 간이 좋습니다. 오십사. 계속되는 요통에는 돼지 콩팥을 이용하세요. 오십오. 장기침이 심할 땐 생강차에 엿을 녹여 드세요. 오십육. 편도선염엔 새우젓 태운 것을 이용해 보세요. 오십칠. 수험생들에게는 생선류와 연근즙이 좋아요. 오십팔. 속눈썹이 눈동자를 찌르면 들국화 달인 물 드세요. 오십구. 산성체질을 개선하려면 얼룩조리대를 끓여 드세요. 육십. 잠 많은 수험생에게 대추씨를 날로 먹이세요.